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크로우티비의 크로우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다이너마이크 가젯 사용해서 하이스트 일 등하기입니다.
이기는 거 아닌가?
네, 그럼 게임 속으로 함께 가보실까요? Go go!
하이스트는 일 위가 없는데. 하이스트는 이기는 거잖아. 일 위가 없는.
아, 그러네. 여튼 하이스트로 이겨보겠습니다. 이 할아버지가 여기서 굉장히 좋다고 하는데요.
굉장히는 아닌 것 같은데.
좋긴 좋지.
좋긴 좋아. 어?
굉장.
그렇지, 예측 사격을 하는 겁니다. 예측 사격, 이렇게. 예측 사격. 네가 어디로 가는, 또 찐이 나왔군요. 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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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찐이냐, 왜 찐이냐.
궁극기 여기, 여기에다가 써야 돼. 그
어,
어, 저기 스타파워 있네.
금고에다가. 아.
나타났다 지금. 아, 예측사 하나도 안 맞고 있죠.
아빠가 못, 아빠, 못하니까 그렇지 못해서.
잡았어. 왜 이래.
아빠?
절 쏘러 갈게.
금고에 가가지고 요거 궁극기 해야 되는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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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오케이, 제대로 들어갔어. 그지?
음.
그렇죠. 잡아주고요. 또 갑니다.
어, 여기 점핑 트랩 설치해놨네.
아.
자, 같이 일석이조. 그렇죠.
얘 멈추는데 스타파워.
어, 스타파 멈춰?
어. 가, 궁극기 써서 맞은 애들.
아.
아빠 이렇게 날라온다고.
이번 판 질 것 같은데. 아닌가?
아빠, 역전할 수 있어. 지금 저쪽에 이 퍼센트밖에 안 남았어.
아. 아, 이 퍼센트. 이 퍼센트.
하하!
여기 이 퍼센트 남았다고!
아.
<laughs> 졌습니다.
이 퍼센트 남았는데 졌어.
어쩔 수 없죠. 질 수도 있죠. 이 퍼센트에 졌습니다. 이 퍼센트. 아, 이거 음료수를 먹어야 되나요? 이 퍼센트가 부족한 음료수.
아, 저쪽에 포탑 포탑 남매인가? 근데
파자마 난장판이네.
아, 이거 술병이 맞아 좋았네요.
음, 저기는 백 퍼센트인데. 음, 이번 판 망한 것 같은데. 나 망했어. 이건 진다.
맞아, 백 퍼센트.
이건 백 퍼센트죠.
계란 상품.
엄청 좋.
아, 근데. 아, 근데. 됐어. 넌 뭐 거의 한 번 하는 거야, 그러면?
끝.
네, 좋습니다. 자, 태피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태피 이겨라. 이기라, 이기라, 이기라.
우리 팀이 다 물이고만 물. 오케이, 처리.
발리가 괜찮아 보인다.
들어갔다. 이기고 있어.
네, 태피가 이기겠습니다.
근데 질 수도 있고. 지금 아주 좋은 상황이야.
화면은 안 좋아.
끝났다.
이겼어?
응.
오, 이겼습니다.
이 분 차가.
오, 스타 플레이어. 역시.
많이 때리면 스타 플레이어야, 여기.
그러니까 여튼 역시 태피 대단합니다. 역시. 자, 아, 나삐?
삼 년은 넘어, 삼 년은 넘었어.
아니.
나삐 한번 해주세요. 해도 돼요.
앞이 가야 돼.
킬링 면도나 예측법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이거 안
어, 네.
빨간이 죽여야 하는데, 우리 팀 물밖에 없어. 아이디, 아니. 아빠, 지금 좋아하게 하면은, 때리지 마. 너무 너무
네.
내가 가만히 있어.
쳤습니다.
내가 어렵게 하는
아빠 실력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 한번 가보겠습니다.
있어?
많이 뛰니까
나삐 안 할 거죠?
응.
야, 어떻게 다 던지는 애야?
네, 이거 저 발리가 더 바본가요?
아니, 아니야, 망하게 다 던지는 애야.
빨리 저기 어떻게 왜?
몸빵이 없어.
와, 지금 봤어요? 지금 발리 이긴 거?
발리가 죽인 건데? 우리 편 발리가?
관리가 이긴 게 아니야.
내가 이긴 거 아니야?
응, 아니야.
무슨 소리야?
발리가
발리가.
이번 판에 수도 있겠네.
어,
아, 차가웠다.
될 것 같아. 어, 될 거야.
아직 몰라.
팔 퍼센트 남았는데 뭐가 아직 몰라.
아, 그래.
아빠, 그냥 올라가자.
어, 될 거야.
아직 몰라.
팔 퍼센트 남았는데 뭐가 아직 몰라.
아, 그래.
봐봐.
아빠 그러니까 그냥 팬이랑 쇼다운 하자.
몸 편이가 쏘다오네. 일 등 했으니까 <laughs> 또 바꿔? 자, 가보겠습니다. 타라, 타라.
안 나온다. 응, 아니야.
네, 안 나옵니다.
아, 그냥 팬이 팬이 다시 해.
리셋하지.
이것도 리셋이야. 펜이는 다음 주에 공...
이게 하는 것밖에 없잖아.
아니, 나면 또 해?
펜이는 다음 주에 돼요, 가제.
서지가 같은 편이네.
어, 그러네.
서지 바로 아니 서지 바로.
그리고 이번 판도 계속 해가지고.
자, 이번 판은 캐티가 일 등 했기 때문에 지든이든 마지막 판으로 가겠습니다.
아, 음,
왜 거기다 갔어? 너무 공격을 안 해.
아, 아.
물 이건 한 번씩 물 든다.
음.
초콜릿 책이야. 초콜릿 풀어보세요.
든다, 든다.
뭐
여기도 나는 아니?
나 빼볼래?
잠시만 줘봐.
응?
이거 안 될 것 같은데, 영상.
왜?
이 영상을
너무 지잖아. 최소한 몇 번은 이겨야지.
이거 다
다 졌어, 내가 한 거 빼고.
이거 오빠 한 거 빼고서 다 계속 뜨는 거 아니야?
좋습니다. 이번엔 공격적으로 가보겠습니다. 수비 안 하고.
공격적으로 죽일 것 같은데.
공격적으로 죽네. 음, 이번 판도 거의 졌다.
아니야, 이 오리가 되게 힘이 있어, 오리가.
오이. <laughs>
제시가.
제시가 힘이 있었나?
아니, 오리가 아까 공격기 한 방을 쏜다.
음, 어쩌면은 모르겠네.
어.
어, 파리팀 있다.
아, 예측 사격 하나도 안 맞네. <laughs> 일 퍼센트 차이입니다. 일 퍼센트. 아주 좀,
그냥 이대로 버텨.
어! 어쩌면 이길 수도 있는데?
음.
어, 아이씨. 잡아라. 잡았지. 이기겠다. 여러분 이겼습니다.
아직이야.
아직은 아닌데?
끝까지 봐야 돼.
아직은 아니잖아.
아직 아니야?
저 대리,
봐봐, 아직 안 됐어.
음.
대리 하나가 더 무서워.
음. 어!
어이,
아, 지금까지 수비 잘하다가 거의 우주방어 수비를 했는데요.
뭔 우주방.
이기겠네, 그래도.
음. 여러분 이겼습니다. 예.
아직은 아니야.
마지막 한 번 쏘도록 하겠습니다. 오이. 이겼습니다. 와. 여러분 다음엔 제시가 제스로 만나요.
제시가 아니라 페니!
아, 페니가 제스로 만나요, 여러분. 그럼 바이바이.